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꽃한송이 라디오 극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오신 김영자 어르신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노원구 사는 일흔두 살 김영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연을 들려주실 건가요?
며느리가 절 무식하다고 무시했던 사연을 하나 풀어볼까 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사실 제가 중학교밖에 못 나왔거든요. 집안이 어려워서 언니들 시집가고 남은 돈으로 겨우 오빠만 고등학교 보냈습니다. 저는 열다섯 살부터 봉제공장에서 일했어요.
아, 그 시절엔 그런 일이 많았죠.
그런데 육 년 전에 우리 아들이 하버드 나온 여자를 데려왔어요. 처음엔 정말 자랑스러웠죠. 우리 집안에 그런 똑똑한 사람이 들어온다니.
하버드요? 와, 정말 자랑스러우셨겠어요.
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며느리가 저를 대하는 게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손자를 낳고 나서부터는.
손자를 어르신께서 돌보시나 봐요.
맞아요. 맞벌이 하는 아들 내외 대신 제가 손자 민준이를 키우고 있어요. 이제 다섯 살인데 처음엔 며느리가 고맙다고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분위기가요?
어느 날이었죠. 민준이가 밥을 안 먹길래 제가 우리 민준이 한 숟가락만 더 먹자 하면서 먹이고 있었는데 며느리가 퇴근하고 들어오더니
어머니, 아이 혼자 먹게 놔두시면 안 돼요? 제가 하버드에서 아동 심리학 수업 들을 때 교수님이 그러셨는데. 아니다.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가 웃으면서 말하는데 그게 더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아, 그런 식으로 은근히.
네, 그것뿐이 아니에요. 제가 민준이를 놀이터에 데려갔다 오면
어머니, 민준이 옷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아, 놀이터 가셨구나? 제 하버드 동기가 소아과 의사인데 요즘은 실내 놀이를 더 권한대요. 흙에서 노는 건 좀... 어머니 세대에는 괜찮았겠지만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듣기 불편하셨겠어요.
그리고 또 하루는요, 민준이가 감기에 걸렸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써온 방법으로 파뿌리 달인 물을 끓여서 먹이려는데
어머니, 그거 설마 민준이한테 먹이시는 거예요? 아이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봤는데 거기서는 이런 민간요법은 안 써요. 어머니는 좋은 뜻으로 하시는 거 아는데 혹시 민준이한테 무슨 일 생기면 어쩌나 걱정돼서요. 그냥 제가 병원에서 약 타올게요.
그러면서 제가 끓인 파달인 물을 싱크대에 버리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시어머니가 손자를 위해서 해준 건데.
제일 속상한 건 아들이에요. 제가 서운한 마음에 아들한테 말하면
엄마, 유진이가 그런 뜻으로 한 말 아니겠지. 좋은 대학 나온 사람들은 좀 그래. 엄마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 속상하셨겠어요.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민준이 영어 유치원 입학 상담을 가는 날이었는데 며느리가 출장이라고 해서 제가 갔어요. 그런데 집에 오니까
어머니, 제가 분명히 날짜 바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 아, 제가 미리 준비해둔 포트폴리오도 있었단 말이에요.
포트폴리? 그게 뭔데 그리 호들갑이야. 내가 갖다 주마. 그럼 됐지?
아, 됐어요. 가셔서 뭐라고 하셨어요?
착하고 말 잘 듣고 뭐 그렇게 말했지. 그러니까 며느리가 표정을 확 구기면서 말하더라고요.
아, 어머니, 요즘은 그런 게 아니라. 됐어요, 어머니.
내가 그렇게 말한 게 그렇게나 잘못이니 얘야? 그러니까 또 아들이 옆에서 거들더라고요.
그만해. 엄마, 유진이도 속상하겠지. 따로 준비 많이 했었나 봐. 알잖아, 엄마도. 유진이 미국에서 교육받아서 이런 거 잘 아는 거. 엄마는 잘 모르니까 다음부턴 유진이가 알아서 하게 놔두세요.
정말 서운하셨겠네요.
네, 그런데 얼마 전에 더 마음 아픈 일이 생겼어요. 며느리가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저녁을 먹으러 온 날이었어요. 그래서 모처럼 열심히 정성껏 상을 차렸습니다. 하루 종일 장도 보고 재료도 손질하고 정말 고생해서 상을 차렸죠. 그런데 며느리가 친정어머니한테 속삭이는 걸 들었어요.
엄마, 이거 그냥 먹는 신용만 해. 우리 어머니가 요리는 하시는데 위생관념이 좀 옛날 분이라서 나중에 나가서 다른 거 먹자.
그건 정말 너무하네요.
그렇게 속상해하고 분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집안에 한번 소란이 생겼어요.
소란이요?
손주가 며느리를 싫어하는 거예요.
어머, 정말요?
며느리가 야근하고 늦게 들어온 날이었어요. 갑자기 민준이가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할머니, 엄마 왔어? 나 엄마 안 볼래. 할머니랑 있을래.
민준이가 제 뒤로 숨더라고요. 며느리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민준아, 엄마야. 엄마 안 보고 싶었어?
싫어. 엄마는 맨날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그러잖아. 맨날 영어책만 읽으라고 하잖아. 할머니는 재밌는 이야기 해주거든. 엄마는 나빠. 할머니한테 맨날 뭐라고 하고.
아이가 엄마를 거부하니까 대뜸 며느리가 저한테 따지더라고요.
어머니, 대체 민준이한테 뭐라고 가르치신 거예요? 왜 애가 저를 싫어해요?
그때 제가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참아서 따끔하게 말했어요. 얘야, 너 말 잘했다. 내가 뭘 가르치겠니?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주말에도 민준이가 엄마 놀아줘 하면 엄마는 중요한 일 있어. 할머니는 영어 못하시니까 할머니한테 물어볼 생각 말고 네가 혼자 영어 공부해. 그러지 않니? 그래놓고 민준이가 널 좋아하길 바라는 거냐?
어머, 속 시원하네요. 며느리가 뭐라고 대답하던가요?
어머니, 조기 영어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제 하버드 동기들도 다...
그놈의 하버드, 제가 말을 끊고 말했어요. 그래, 나는 영어 몰라. 하버드도 못 갔어. 근데 민준이가 배고플 때, 졸릴 때, 무서울 때는 누구를 찾니? 너희 하버드 동기들을 찾니? 할머니를 찾니?
와, 정말 뼈 있는 말씀이네요.
계속 말했어요. 네가 아무리 좋은 대학 나왔어도 엄마 노릇은 처음이잖아. 애는 영어책보다 엄마 품이 더 필요한 나이야. 근데 넌 맨날 바쁘다고, 피곤하다고 그러면서 나보고는 옛날 방식이라고 무시하니? 그러니까 또 아들이 나와서는 며느리 편을 드는 거예요.
엄마, 왜 또 유진이한테 그렇게 심하게 말해? 유진이도 나름대로 민준이 생각해서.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도 말했어요. 너도 마찬가지야. 너의 그 격식 높은 아내가 격 떨어지는 네 엄마를 은근히 무시해도 모른 척하고 오히려 편들기 바쁘구나. 효도가 뭔지 알기나 하니? 그러니까 아들이 대답을 못하덥디다. 드디어 정신 차린 것 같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에요.
민준이를 방에 보내놓고 따로 며느리를 불렀어요. 그리고 톡 까놓고 얘기했죠. 얘야, 아들 키우기 힘들지? 나도 그랬어. 힘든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그 후에 어떻게 되셨어요?
며느리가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손주가 갑자기 그런 게 몹시나 당황스럽고 충격적이었나 봐요.
어머니, 애가 갑자기 저한테 저러니까 황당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잘하고 싶은데 회사에서는 능력 있다고 하는데 왜 민준이한테는 좋은 엄마가 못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한때는 아들놈 키워봤던 입장으로서 딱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며느리를 안아주면서 말했어요. 처음부터 잘하는 엄마가 세상에 어딨니? 중요한 건 애한테 마음을 쓰는 거야. 네가 얼마나 잘났든 하버드 학교를 다녔든 그건 상관없어. 애를 한 번이라도 더 안아주는 마음이 중요한 거지. 내가 애랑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으니 애가 널 더 좋아할 수 있도록 더 신경은 써두마.
정말 따뜻한 조언이네요.
며느리도 감동을 받았나 봅디다. 저를 안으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감사해요, 어머니.
이때다 싶어 저는 쌓였던 속마음도 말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나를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못 배운 건 맞지만 너도 나한테 배울 게 있어. 적어도 사람 대하는 법은 내가 너보다 나으니까. 그러니까 며느리가 진심으로 사과하더군요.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정말 무례했어요. 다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게요.
그날 이후로 며느리가 달라졌나요?
그럼요. 그날 이후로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며느리가 퇴근하면 먼저 민준이를 안아주고 주말엔 진짜로 같이 놀아주고 저한테도 어머니 오늘 민준이가 뭐 했어요? 물어보고 제가 해준 음식도 맛있게 먹고 그렇게 바뀌었어요.
아드님은요?
아들도 반성을 많이 했어요.
엄마, 내가 그동안 너무 유진이 편만 들어서 미안해. 앞으로는 엄마 무시하는 일 없도록 할게요.
그러더라고요.
정말 다행이네요.
어제는 며느리가 그러던데요.
어머니, 팥뿌리 물 끓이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민준이가 할머니가 끓여준 게 제일 맛있대요. 어머니, 감사해요. 어머니 덕분에 제가 진짜 엄마가 되는 법을 배웠어요.
그렇게 말해주니 며느리가 어찌나 예뻐 보이던지 이제 우리는 정말 한 가족이 됐어요. 며느리가 새로운 육아 정보를 알려주면 저는 경험에서 나온 지혜를 보태고 무엇보다 민준이가
엄마도 좋고 할머니도 좋아.
하니까 그게 제일 행복합니다.
정말 훈훈한 결말이네요. 오늘 정말 좋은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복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